국가부채, 가계부채, 이전소득의 관계, 보수 언론의 국채 발행 혐오 이유. 경제는 과학이 아닌 정치. 정부의 가계 지원이 늘면 가계부채는 줄고 국가 부담, 부채, 이 그만큼 증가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가계부채율, 세계 최저 국가부채율, 세계 최저 이전소득 비율을 자랑하는데 이 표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세계 각국은 지금 국채 비율을 올려가며 국채로 가계 지원과 경제 살리기를 합니다. OECD 평균 국채 비율은 우리보다 2배가량 높은데도 코로나 위기로 가계 지원 등 경제 살리기를 위해 10에서 30%포인트 더 늘려 국채를 발행하는데 우리나라만 유독 보수 언론이 40% 넘으면 나라 망한다며 국채 발행을 막습니다. 국채는 갚아서 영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적정관리가 목표에서 실제로 갚는 게 아니고 차환 발행하며 계속 늘어갈 뿐입니다. 즉 실제로 갚지 않으며 전 세계가 그렇게 합니다. 일정 기간 내에 반드시 갚아야 하고 안 갚으면 강제 집행당하는 가계부채와 달리 국채는 그런 부담이 없으므로 국채 발행 후 지역화폐로 지급해 가계부채 증가를 막고 소비를 촉진시키는 것이 경제도 민생도 살리는 길입니다. 국가가 1년에 50조 원씩 국채를 더 발행해 가계에 지원하면 10년간 국채 총액은 500조 원이 늘고 국채 비율은 25% 증가하겠지만 가계부채는 500조 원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국가가 저리의 국가 채무를 회피하면 그 대신 국민이 고리의 가계부채를 짊어져야 합니다. 국채 비율 0.8%는 재난지원금을 국채 부담 때문에 하지 말라며 국채 1000조 원 시대 열린다고 정부를 비난합니다. OECD 평균 110%면 2200조 원인데 1000조 원, 즉 50% 넘는다고 나라 망할 것처럼 호들갑 떠는 언론이 이해되십니까? 화폐 추가 발행하면 물가 오른다고요. 발권력 동원해서 은행 대출 아무리 늘려도 물가 안 오르고 국채 발행에 가계 지원해도 문제될 만큼 물가 안 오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 그들은 국채 발행을 반대할까요? 국채를 발행해 이전 소득을 주어 가계부채 줄이면 다수 국민은 좋지만 현금 많은 법인과 개인들은 가진 돈의 가치가 떨어져 손해를 보고 1%의 나랏돈 빌려 개인에게 24% 고리로 돈 빌려줄 기회도 잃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경제는 과학이 아닌 정치입니다. 조세 저항 이용해 세금 덜 내려고 선별복지 주장하는 것과 같은 원리인 것 같은데 여러분 의견은 어떠십니까? 다음은 경기도 공공배달앱 뉴스입니다.
경기도 주식회사가 도민의 생활 편의 증진 및 소상공인의 권익 보호를 위해 추진하는 경기도 공공배달앱이 가맹점 사전 신청 시작 보름 만에 1,258건을 돌파하며 배달앱 시장을 달구고 있다. 이는 지난 8월 19일부터 공공배달앱 시범 운영 시군인 화성시, 파주시, 오산시를 대상으로 가맹점 사전 신청을 받은 결과다. 특히 당초 사전 접수 목표였던 3,000건의 42%에 달하는 수치로 하루 평균 약 80건 이상의 사전 접수 신청이 몰리면서 경기도 공공배달앱에 대한 소상공인들의 높은 관심을 증명했다. 시군별로 파주시가 444건으로 가장 높은 신청률을 보였고 오산시가 436건, 화성시가 378건을 각각 기록했다. 이 중 오산시는 당초 목표치의 약 80%를 달성한 상태다. 경기도 공공배달앱 가맹점은 광고비 0%, 중개수수료 2%, 신용카드 결제 수수료 최대 1.2% 수준이다. 민간 배달앱 수수료가 최대 15%였던 것을 감안하면 약 4배가량 비용 절감 혜택을 누릴 수 있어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짐을 덜어준 점이 높이 평가된 것으로 보인다. 플랫폼 시장 독과점 폐해를 막고 소비자와 소상공인이 상생하는 장을 만들기 위한 공공배달앱의 순기능에 업주들이 공감하며 가맹점이 빠르게 늘고 있다는 분석이다. 이 같은 추세로 볼 때 향후 더 많은 소상공인들이 가맹점 가입에 참여할 것으로 전망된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공공배달앱 사전 신청 접수와 함께 시범 운영 지역 외식업 중앙회, 지부, 맘카페 등과 간담회를 열어 공공배달앱 추진 배경 설명과 홍보 방안에 대해 논의하며 배달앱 시범 운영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해 대부분의 음식점은 물론 기존에 배달하지 않던 유명 음식점조차도 배달앱에 뛰어드는 만큼 현재 소상공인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는 서비스 발굴을 계획 중이다. 윤현석 화성시 소상공인연합회장은 화성시 소상공인들에게 공공배달앱 가맹 열기가 높다며 소비자와 소상공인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줘서 감사하다고 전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전담 인력을 투입해 가맹점 모집에 최대한 힘쓴 결과라 기쁘다며 지역 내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덜어줄 공공배달앱 이용을 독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오는 10월 시범 운영을 시작으로 초기 공공배달앱의 우위, 결제 등 사용자 경험을 테스트하면서 소상공인과 이용자의 피드백을 반영해 완성도를 높일 계획이다. 한편 이번 공공배달앱 사전 신청 접수는 오는 9월 30일까지 경기도 주식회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접수 가능하다.
다음은 코로나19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감소하는 추세이나 상황이 여전히 심각하다며 도민 협조를 당부했다. 김재훈 경기도 보건건강국장은 4일 정례 브리핑을 열고 다가오는 주말에도 경각심을 가지고 꼭 필요한 외출과 모임이 아니라면 가급적 집에 머물러 달라고 말했다. 4일 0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0시 대비 52명이 증가한 총 3,529명으로 도내 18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최근 신규 확진자가 2일 87명, 3일 63명으로 줄어들고 있지만 4일 기준 신규 확진자 중 감염 원인 불명 확진자는 23.1%인 12명이고 60세 이상 고령자는 16명으로 30.8%를 차지하고 있다. 신규 확진자 감염 경로를 보면 남양주 진접 웅진북클럽 관련 5명, 안산 참새들에수다 관련 4명, 성남 BHC 수진역점 관련 2명, 영등포 권능교회 관련 2명 등이며 해외 유입 관련은 1명이다. 남양주 진접 웅진북클럽과 관련해 3일 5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다. 첫 확진자는 해당 북클럽 직원으로 2일 발열 및 근육통 등 증상 발현 후 확진됐다. 이어 직장 동료, 가족 접촉자 등 28명에 대해 실시한 검사에서 직장 동료 4명이 추가 확진됐고 나머지 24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다. 안산 소재 술집 참새들의 수다에서는 지난 2일 방문자의 첫 확진 이후 3일 술집 내 접촉자 4명이 추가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총 5명이다. 도는 8월 22일부터 9월 2일 사이 방문자 중 유증상자는 보건소를 방문해 검사받을 것을 당부했다. 성남 BHC 수진역점 관련 1일 해당 업소의 아르바이트생의 확진 이후 가게 직원 5명이 추가 확진되어 누적 총 6명이 확진됐다. 도는 지난 8월 23일부터 31일까지 가게 방문자를 대상으로 능동감시 중이다. 영등포구 권능교회와 관련된 누적 확진자는 영등포 권능교회 관련이 6명, 2차 전파 사례인 고양 123 요양원 관련이 15명 등 총 21명이다. 이 중 3일 추가 확진된 2명은 권능교회 관련 서울 확진자의 접촉자 1명과 코호트 격리 중인 해당 요양원의 입소자 1명이다. 3일 배우자의 확진으로 당일 검사를 받았던 연천소방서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해당 직원의 배우자는 먼저 확진된 이웃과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된다.
연천 소방서는 전 직원을 대상으로 선제 검사를 실시 중이며 확진자의 이동 동선을 토대로 심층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4일 0시 기준 사랑 제1교회와 광화문 집회 관련 추가 확진자는 없다. 광화문 집회 관련해서는 검사 대상 13,429명 중 11,943명에 대한 검사를 실시해 83명이 양성을 받아 약 0.7%의 양성률을 보이며 11,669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191명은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다. 4일 0시 기준 경기도는 총 15개 병원에 600여 개의 확진자 치료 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87%인 524병상이다. 경기 수도권의 생활치료센터와 제3, 4, 5호 생활치료센터 등 총 4개 센터에는 3일 18시 기준 641명이 입소하고 있어 60.7%의 가동률을 보이며 잔여 수용 가능 인원은 414명이다. 다음은 편의점 내 취식 행위 제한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4일부터 별도 해제 시까지 도내 편의점에서 특정 시간대 취식을 제한하는 행정명령을 내렸다. 집합 제한 행정명령 대상은 도내 1만 1,857곳의 편의점 영업주와 종사자, 이용자이며 21시부터 다음날 5시까지 편의점 실내 또는 야외 테이블에서 음식물 취식을 위한 판매 행위를 제한한다. 도는 판매자와 구매자 간 사고 파는 행위를 넓은 의미의 집합으로 간주했다. 이용자들도 같은 시각 편의점 실내나 야외 테이블에서 음식을 먹을 수 없다. 위반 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영업장 사업주에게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이용자에게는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 과태료는 계도기간을 거쳐 10월 13일부터 부과된다. 경기도 관계자는 밀집된 공간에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편의점 내 취식 공간에서 이용자 간 접촉이나 일회용품을 통해 경로 파악이 어려운 감염이 발생할 우려가 있어 집합 제한 명령을 내리게 됐다고 설명했다.